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선물 아시아프입니다. 자, 엑스맥스입니다. 엑스맥스가 그냥 엑스맥스가 아니라 상위 버전 중이죠. 거의 최고 상위 버전이죠. 자, 우선 쇼기 남다르죠. 자, 엑스맥스 8세 제품에다가 쇼크도 남다르고요. 안쪽 보시면 이렇게, 예, 앞쪽에 딱 보시면은 이렇게 하부 skid가 딱 돼 있고, 하부 skid에 우리 RC라이프에서 판매하는 하부 skid는 특별하게 또 구멍이 뻥 뚫려 있습니다. 이 구멍과 세 개를 이용하셔가지고 밧줄이라든가 이제 고리 같은 거 걸어가지고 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따로 왜건이 필요 없게끔 했어요. 왜건을 다 장착하실 경우 왜건이 너무 강해서 이제 문제일 경우 이렇게 하부 skid를 이용하셔가지고 하는 거니까 저렴하게 할 수 있겠죠. 자, wheelie bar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스프링도 강화 스프링. 자, 안에 내용을 살짝 볼까요? 자, 빼서 제낀 다음에 쫙 올리면은, 자, 레드 색깔이고요. 색깔 두 가지 있어요. 색깔은 레드 색깔과 이렇게 블루가 있어요. 블루가. 자, 레드 색깔 볼게요. 자, 안쪽에 보시면 배터리가, 야, 이거 엄청나게 좋은 배터리죠, 여러분들. 리얼 배터리, 7200짜리 리얼 배터리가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잭 작업을 제가 좀 했습니다. 자, 잭 작업하고, 이게 연장잭 있어요. 연장선을 이용해서 제가 꽂으면은 띠띠 하고 소리 나겠죠. 예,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. 기본 차량이 약간 다른 게, 옛날 6세라는 게 이제 히트 싱크가 있고요. 이게 보시면 모터 쪽 히트 싱크, 그 다음에 변속기 쪽에도 굉장히 강해졌고요. 그 다음에 라디오 박스는 그대로지만 이제 실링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방수예요. 그렇지만 방수라고 쳐서 여기 안쪽에다가 뭐 콤프레셔를 뿌려버리면 안 돼요, 여러분들. 근데 조향 쪽도 괜찮고, 뭐 스프링 강성도 좋고, 바디 모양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완벽한 차입니다, 여러분들. 주행성은 여러분들 유튜브에다가 RC라이프 검색하시면 많이 나올 거예요. 간단하게 소개하는 방송이니까, 소개하는 제 동영상이니까요. 자, 엑스맥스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. 뭐 한두 번 정도 파는 차보다 이렇게 꾸준하게 이제 파는 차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자, 엑스맥스였습니다. 엑스맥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우리 주인님 오셨네요. 자, 주인님 무겁겠지만 손님들이 사이즈 물어보시는데 하도 많아가지고요.
아, 네.
자, 우리 형님 사이즈가 이만합니다. 오케이. 자, 출고할게요. 엑스맥스였습니다. 구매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짜잔.